먼저 생계급여부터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생계급여는 생활이 어려운 가구에 정부가 생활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보건복지부와 복지로 복지포털을 통해 선정, 지급됩니다. 평소에는 생계급여가 매월 20일에 지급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명절처럼 급격히 생활비 지출이 예상되는 시기엔 정부가 지급일을 앞당기는 조기 지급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1. 중앙정부 차원의 전국적 추가 명절 지원금은 공식 확정이 필요합니다. 2. 다만 각 지방자치단체, 시, 군, 구에서는 자체 예산으로 지역민에게 상품권이나 위로금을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4단계입니다. 읍, 면, 동주민센터 또는 복지로 온라인에서 확인하세요. 계좌, 등록정보 최신화, 급여가 입금될 통장과 연락처가 최신인지 확인하세요. 지자체 공지 확인 시 군, 구 홈페이지, 복지과 문자전화 안내를 확인하세요. 지역별 추가 지급은 지자체 공지로 알립니다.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로 연락하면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